십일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HLB테라퓨틱스에 물렸네요. 이거에만 오백오십만 원이 날아갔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장 종료 직전에 손절했습니다.
좀 몸
에이치엘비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대충 북서쪽에 있군요. 당분간 북서쪽으로는 고개도 숙이지 않겠습니다. 다행히 세면대는 서쪽이네요. 이렇게 종목 하나에 크게 손실을 입을 때마다 현타가 오고 엄청난 공포감과 불안감, 무력감을 느끼곤 합니다. 한번 반등 왔을 때 잘라야 했나, 대장주였던 에이치엘비 제약이 떨어질 때 그냥 같이 던져야 했나, 갭하락인 것부터가 문제니까 그냥 시초가에 손절했어야 됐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곤 합니다. 근데 또 던졌다가 오를까봐 쉽게 던지기도 어렵습니다. 저는 큰 손실이 나는 날엔 사람들하고 많은 얘기를 하지 않으려 합니다. 괜히 부정적인 기운을 전하기도 싫고 무엇보다 평범한 직장인이나 가족한테 금액까지 얘기하면 엄청 걱정 어린 눈으로 볼 게 뻔하지요. 혹은 도박 중독자로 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날엔 방에만 있으면 기분이 안 좋아지니 산책을 합니다. 근데 이제 겨울이라 산책하기도 싫어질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땐 맛있는 거라도 해먹습니다. 파스타를 좋아하고 새우를 좋아합니다. 고기는 양념 돼지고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명륜진사갈비를 제일 좋아합니다. 쿠팡에서 산 냉동 양념 돼지고기인데요. 사백오십 그램으로 소분돼 있어 딱 일 인분이라, 아, 사실 사백오십 그램은 좀 적긴 합니다. 한 구백 그램 정도면 만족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스트레스가 심한 날에는 하나씩 꺼내 먹습니다. 그리고 멘탈 관리를 위해 헬스를 합니다. 일 년은 했는데 몸 상태는 크게 달라진 게 없네요. 그래도 태생 멸치에서 살은 좀 찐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뎅을 먹습니다. 이천 원에 세 개인 오뎅. 그런데 지하철 앞에는 한 개에 천 원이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을 물어봤다가 천 원이라는 소리를 듣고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나오고 여기 와서 먹습니다. 마침 헬스장 바로 앞이라 헬스 끝나고 먹으면 딱입니다. 유튜브에 보니 운동이 끝난 후에 단백질뿐만 아니라 탄수화물도 먹으라 하더군요. 오늘도 이렇게 합리화를 하나 할게요.
큰 손실이 나는데 왜 계속하냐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원칙을 따라 꾸준히 하면 수익이 나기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전고점까지 가려면 팔천만 원을 더 벌어야 하지만 한 푼 한 푼 벌다 보면 언젠가 전고점에 도달하겠지요. 아, 지금은 십일월 이십칠일인데요. 그새 이천만 원 정도 더 벌어서 이제 육천만 원만 더 벌면 전고점에 도달합니다. 원칙이 중요하다 하는데요. 틀린 원칙은 필요 없겠죠. 맞는 원칙이 필요하고요. 수년간 좋았던 제 원칙이 맞다에 제 미래를 한번 더 걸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별 내용은 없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